이번에는 호랑이.
네. 범.
네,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호랑이 운, 호랑이띠 운세.
네. 그 범띠 여러분들 한 해 이천이십이 년 한 해 고생하셨습니다. 제가 만약에 제일 좋은 띠를 뽑으라면 이천이십삼 년도에 조, 좋은 띠를 뽑아주세요 라고 하면 범띠로 조금, 음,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범띠는 이십육 세, 삼십팔 세, 오십 세, 육십이 세, 칠십사 세까지 전부 다, 어, 길하다 라고 설명을 드리고 싶고, 이분들 내가 뭔가 다시, 어, 도전을 하거나 또 하고 있는 일이거나 이게 조금 순조롭게 풀릴 수 있으니까 그렇게 내, 내 주위 거를 조금 단둘이 해서 이십삼 년도에는 좀 치고 나가고 내 운기를 확 잡아갔으면 좋겠어요. 어, 삼십팔 세 여러분, 그 다음에 이십육 세 여러분, 뭔가 진짜로 좋은 운기가 들어오거든요. 진짜 제가 뭐 가장 좋은 띠라고 뽑으, 뽑아라 하면 이 띠를 딱 뽑을 정도로 그렇게 들어오니까 그 이분들은 좀 진짜로 이십육 세, 삼십팔 세 이분들은 정말 기회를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다. 뭐 왜 한, 세 번의 기회가 온다잖아요. 그 세 번의 기회 중에 한 번이 될 수 있을 정도의 그 범띠 운들이 되게 좋으니까, 음, 화이팅해서 조금 치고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